나의 두 발이 이끌 my journey. 온몸이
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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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리. 안녕하세요.
오늘 예나랑 같이 유리 쇼케이스를 응원하러 갑니다.
안녕.
뭐야, 오늘 비니 귀여운 거 쓰고 왔네.
아, 그럼요.
아유, 정말.
이게 너무 안 부셔져가지고 저, 어우 그냥 어우 이거를 왜 그렇게 부시는 건데 너무 같이 먹고 싶은데 이게 너무 안 부서지는 거예요.
이거 이거 그니깐요. 일단 차 부서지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죄송.
네, 그러면 이제 아이스크림을 먹고 다시 유리 쇼케이스에 도착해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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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걸래?
오케이. 자, 다, 다시 말해봐. 언제 오냐부터.
뭐 하는데요, 지금?
비하인드 찍어, 빨리. 빨리.
아, 안녕하세요.
아니, 언제 오냐고 자연스럽게 하라고.
아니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설정 같은 느낌 말고.
전화 왔.
시작. 어, 유리야 왜?
어, 유리야, 왜?
어, 언니들 언제 와요?
야, 니 이렇게 말 안 했잖아. <laughs>
어, 언제 오냐고요. 심심하다고.
야, 거울 보고 연습해. 너 이러다 또 이따 틀린다.
그래.
산업 다 했다고요.
선.
지금 다 해놔서 연습할 거 없다고요.
빨리 가서 우리가 너 틱톡 해줄게.
아니, 외웠어요? 예나니 안.
우리 둘 진짜 제일 안 할 것 같은데 제일 열심히 했어.
야, 외워. 야, 열, 누구보다 열심히 했어.
어, 귀여워. 채원이 연습실도 갔었던데?
어?
근데 더 웃긴 거는 그날 스케줄 생겨서 못 오는 거 알고. <laughs> 나한테 미안하다고 카톡 왔음.
아, 귀여워.
와, 우리도 열심히 했어, 거실에서.
맞아, 우리 나 집에서.
아, 헐, 귀여워. 얼마나 잘하나 확인할게요.
아우, 진짜. 야, 끊어, 빨리 끊어, 끊어.
아.
야, 이거 왜 안 깨지냐?
아, 진짜.
뭐야 오늘?
아, 네, 열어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문을 열어주셨어요. 감사하게도.
에이, 그러니까 저처럼 미리 준비를 하셨어야죠.
에이. 예나가 준비를 했는데 제가 방금 끝나가지고 당신을 보고 배웁니다, 제가.
보셨죠? 재밌어. 아, 근데 진짜 감사해. 아, 그럼요, 그럼.
제가 예전에 막 넌 정말 인생에 도움을 주는 사람이라고 말해서 말했었어.
그럼, 그럼. 무조건이지. 노란색 꽃이 약간 축하하는 그런 그런 의미.
의미야? 노란색 꽃이 있나?
해바라기요.
해바라기 주세요.
해바라기.
전 유리의 마음.
좋아, 재밌어.
끝났는데 제가 이랬는데 흔쾌히 열어주셨어요.
재밌어. hyewon이가 지갑을 제 집에 두고 와가지고.
맞아요. 며칠 전에 예나 집에 놀러 갔다가.
맞아요. 두고 온 거예요. 그래서 엥? 이거 얘는 집에 갔는데 어?
맞아.
이게 왜 여기 있지? 하고 딱 찍어서 보냈는데 야, 이게 왜 여기 있냐? 그랬더니 엥? 그니까 그게 왜 거기 있냐?
그니까 그게 왜 거기 있냐 이러고.
이래가지고
그 와중에 그래도 외워오란다고.
그러니까 또, 또 왜요?
좀 서로 외워왔어.
또 안 할 거, 제일 안 할 것 같은 둘인데. 아, 이게 뭐, 뭐 어떻게 한 건데.
맞아. 맞아. 맨날.
빨리 빨리 열심히. 이렇게? 이렇게? 네.
이게 진짜 신기해 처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보고 싶었어요.
나 혼자 말하는 것 같아. 언니 방송 중심? 이거 안무 아는 사람.
저요.
나 몰라. hyewon이한테 받자.
hyewon이한테 배우자.
어, 할만할 것 같아요.
영화 같은 떨림 떨림 너랑 나랑
너랑 나랑 몰래
베이비
딴따라라 따라따라라라.
그러니까 야, 이거 배웁시다.
모든 빛을 쏟아내는까지 맞추.
아, 그래?
아, 아, 아 여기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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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그래, 이렇게 귀엽게 합시다.
오케이.
Alright, 좋아. 모든 빛을 쏟아내는 아이 아이 아이야. 눈을 뜨면 한편에
영화 같은 영화 같은 떨림 떨림 눈을 뜨면
고개 이렇게 해야
거기 안 됐어.
귀여워. 영화 같은 떨림.
내일 밤 방에서 이게 뭐지?
오!
하면서 봤다고요.
조금 이쪽으로 올게요. 이쪽으로 올게요.
이 정도면 괜찮은데?
여기까지 됐어요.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이걸로 할게요. 언니는 빠르다.
그럼 무조건 이렇게 가자.
잘하고 파이팅하고.
그래.
파이팅!
화이팅! 언니들 와줘서 고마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유리 조유리 조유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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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바이바이.
이제 뭐 가세요?
네. 열심히 하고.
알겠어요. 다들 잘 살아요 이제.
그래, 잘 살아.
연락해. 연락해.
이게 찐친 아닌가요?
아, 핸드폰 왜 이러냐.
아, 예나 언니 드라마입니다.
야, 나도 해.
예나, 채나랑 강혜원 언니랑 둘이 드라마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 네. 와. 이거 좀 가져가도 되니? 나 이거 가져가도 돼? 어, 신기하다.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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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뭐야. 네가 주인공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야, 나는 나는 없어지는데?
잠깐만, 이거 나?
아니, 나는 없어지는데.
앞머리 진짜 봐야 돼.
씨디는 각자 회사로 보내줘.
그래, 보내줘. 알겠어. 진짜 보내줄게.
야, 우리 세 명 멘트 좀 길게 알지?
멘트 좀 길게 해줘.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아, 가, 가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언니 고마워요. 조심히 가요. 언니들 잘 가요.
야, 가라. 귀여워. 열심히 해.
온몸이 저리 떨려 like drumming.